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삼십구 번 문제를 모르겠다고 얘기를 해줬어요. 잠깐 둘러보니까 몇 가지 유형이 보이는데 두 가지 정도로 보이네요. 일단 하나하나 그거 먼저 따져보고 넘어갑시다. suffered냐 아니면은 has suffered냐 이걸 물어보는 것은 시제를 물어보는 거죠. 시제를 어떻게 잡을 것이냐를 물어보는 것이고, 그 다음에 since냐 내지는 for이냐를 물어보는 것은 사실상 여기 있는 게 이거를 결정을 해준 거나 마찬가지예요. 왜냐면은 since나 for은 suffered라는 과거와는 쓰이지 않을 거기 때문에 어쩌면은 지금 여기에서 하나가 다 탈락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suffered라고 나왔던 사 번과 오 번은 없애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은 무엇이냐면은 어, several years and is considered 내지는 considering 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둘 중 하나란 얘기는 얘는 이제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 얘기인데 색깔을 좀 달리 할까요? 얘는 음, 형용사니까 초록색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considered 라는 것은 과거 분사로서 어, 고려되어진 이라는 과거 분사겠죠. considering은 고려하는 이라는 현재 분사이거나 어, 비동사가 앞에 같이 붙어서 쓰이면 고려하는 중이다 라는 현재 진행형으로 변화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두 개의 양상을 띈다. 하나는 시제 문제다. 둘째는 어, 현재 분사, 과거 분사, 형용사를 잘 다룰 수 있는지에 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하나씩 보자면은 저는 일단 이 두 가지의 흐름이 다 일단 개별적으로 쓰였을 때는 맞는데, 근데 여기 이제 음, 추가적인 부분이 since냐 for이냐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since 같은 경우에 어, since는 어, 무엇과 쓰이냐면은 방금 전에 제가 영상을 삼십팔 번 문장을 문제를 만들었거든요. 그거랑 같이 보면 딱 좋을 문제긴 해요. 삼십구 번 또한 since 같은 경우에는 언제 쓰냐면은 어, 현재 완료에서 특정한 시점이 딱 적혀 있을 때 씁니다. 특정한 시점 해서 뭐뭐 이래로 라고 쓰이죠. 그럼 for는 언제 쓰이냐 같은 경우에는 어, 특정한 시점이긴 한데 딱 그 한 시점, 과거의 한 시점을 말하는 게 아니라 언제부터 언제까지 아니죠. 기간이죠. 이건 그냥. 그래서 해석상에는 뭐뭐 얼마 동안이라고 나옵니다. 이게 차이점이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서 한번 같이 생각을 해봅시다. Since several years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단서인 거예요. 근데 이 several years는 몇 년 동안인가요? 아니면 몇 년 이래로인가요? 몇 년 이래로라는 건 사실상 말이 안 됩니다. 특정한 기간이 지정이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답은 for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for입니다. 왜? 얼마 동안이라는 긴 기간의 연속이 나와버렸기 때문에 이것은 for를 포함한 뭐뭐 동안이라는 말이 됩니다. 그럼 since는 틀렸다는 얘기예요. 즉 삼 번도 또한 답이 아니게 됩니다. 이제 두 개가 남았죠. considering과 considered 이렇게 두 개가 남았는데 그 부분은 이제 해석을 조금 보도록 할게요. 두 가지 해석이 나뉘는데 하나는 and is considering인데 말이 안 되죠. and라는 접속사 뒤에 어떻게 동사부터 나옵니까? 접속사 뒤에는 문장이 나와야 되는데 그건 왜 그런다? 왜냐면은 여기에서 지금 우리가 쓰는 이 the patient, 그 환자라는 명사가 어차피 접속사 뒤에도 똑같이 쓰일 거기 때문에 그냥 생략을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아, 나쁜 버릇인데 뭘 자꾸 칸을 채우려는 버릇이 있습니다. 이렇게 색칠을 해가지고. 색칠 공부는 나중에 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and the patient is considered an early retirement or the patient is considering an early retirement 이런 식으로 가는 건데 두 개의 해석이 갈린단 말이에요. considered 같은 경우에는 어, 그는 무엇 무엇으로 고려되어진다 라는 말을 하고 있죠. 그래서 그는 이른 어, retirement면 뭐죠? 음, 은퇴, 그는 이른 은퇴로 고려되어진다 라는 말인데 은퇴로서 고려되어지는 건 사람이 은퇴로 고려되어지지는 않죠. 사람이 은퇴를 고려할 수는 있는 거지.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그는 또한 이른 은퇴를 고려하고 있는 중이다가 될 수도 있고 현재 진행으로서 어 그렇게 되네요. 그냥 and he's, he's considering an early retirement. 음, 그렇게 되네요. 딱 고려하고 있는 중이다 라는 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considered도 틀렸다. 그래서 답은 몇 번? 일 번입니다.
음, 설명이 충분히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해석도 끼어 있고 시제 구분도 끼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현재 진행, 뭐 아니 현재 진행은 아니고 분사, 과거 분사인지 현재 분사인지 그런 거 구분하는 것도 끼어 있고 해서 어렵다면 어렵고 쉽다면 쉬운 문제입니다. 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